안녕하세요.
어, 들렸어?
오랜만이에요. 네, 찢었어요.
어, 잘했어.
좀 찢어졌어. 원래 약간 그렇게 돼 있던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게 어딨어. 언니 지금 실력이 원래 이렇게 안 돼 있는데.
어머! 어, 좀 찢어졌는데?
<laughs>
<laughs> 어, 나도 이랬으면 이랬.
야, 너 너 진짜 일본 가서 빠친코 해라. 너 시,
언니 자꾸 언니가 그렇게 언급하니까 사람들 오해하잖아요.
너 신고한다, 너 진짜.
국제, 국제 인터내셔널하게 노름하는 줄 알잖아, 사람들 진짜.
너 내가 신고하면 딱 할 거야, 너 진짜. 날 잡아.
언니 안 간 지 오래됐어요, 저 진짜. 가려고 했는데 안 갔어요.
너 진짜 한 달에 세 번씩 가고 그러면 안 돼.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믿잖아요, 언니. 저 한 달에 세 번씩 안 가요.
어머나.
안 간 지 꽤 됐어요. 이제 갈지 되긴 했어.
가지 마요. 내 밑에 있는 아가씨는 야, 뭐 도박 이런 거 하면 안 돼. 언니가 옛날에 진짜 도박 해봤거든. 진짜 그거 남는 거 일도 없고 사기 다 사기꾼이고 그런 거 하면 안 돼. 차라리 사치를 해.
아이고, 마약, 무슨 또 마약까지 나와. 이게 마약이지, 사실. 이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사람 미치게 만드는데. 미치는 거예요.
야, 언니가 다 그 경험자예요. 진짜 남는 거 일도 없어.
그러니까요. 약간 관광으로 갔다 와야 돼.
차라리 관광으로 갔다 오든지 아니면은 뭐 차라리 명품을 사요. 그 돈으로.
가고 싶은 데가 생겼어요.
어디야?
미국.
카지노까지 가려고?
아니요. 맨해튼. 거기 카지노 없어요, 언니. 거기는 패션의 거리잖아요, 여러분들. 맨해튼.
맨해튼에 뭐 그거 하러 가려고 이제?
뭐예요?
빠친코?
아, 빠친코 어딨어요, 언니, 거기가. 여러분들, 아. 음!
맛있다.
맛있다. 어머, 저 이사했잖아요, 언니.
알아요.
이사 첫날에 경비 아저씨한테 쌍욕 먹은 거 알아요?
왜?
제가 이사를 저번 주에 했거든요. 근데 그 이삿짐 아저씨분들이 짐 싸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늦게 오셔서 제가 먼저 그 집으로 가서 계약을 했거든요. 그리고 있는데 도착한 걸 봤는데 안 올라오시는 거야. 그리고 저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 차단기가 내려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내려갔어요. 내려가가지고 이제 그 근무자분 번호가 있더라고, 이렇게. 전화를 했거든요. 약간 전화 받으시는데 목소리가 약간 걸걸하신 거예요. 뭐, 누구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저보고 약간 소리 치듯이. 그래서 아, 저 오늘 이사 왔는데요. 뭐 몇백 몇 호예요? 이랬더니 차단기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 이랬더니 그 말 안 하시고 그분은 제가 전화를 끊은 줄 알았나 봐요. 그랬더니 쌍욕을 쌍욕을 씨. 연인이 뭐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난리가 난 거야. 그럼 전화했잖아요. 분해서 관리사무소에서.
그래갖고
어, 너무 분한 거예요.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 근데 그게 들어보니까 한두 번이 아니더라고. 그 아저씨분.
그럼 네가 전화해야지 다시. 야, 이 새끼야, 너 뭐라 그랬어 방금? 이래야죠.
아니 근데 외모를 보니까 아, 너무 무섭.
그리고 저는 제 나름대로 복수를 하고 있거든요, 요즘.
어떻게?
지나갈 때마다 비둘기 소리 내요.
어떻게?
꾹! 꾹! 꾹!
그거 지나가면 알 수 있어요.
그게 요일마다 바뀌거든요. 근데 아저씨 그, 그 누군지 몰라도 그냥 아저씨 있다 싶으면 바로 비둘기 소리 내고 가요. 저 진짜 아저씨가 안 하, 무리하게 안 하실 때까지 비둘기 소리 계속 낼 거고요. 내일도 낼 거고 내일 모레도 낼 거예요.
어떻게 한다는데요?
그럼 지나가면 그냥 밖에 나오다 보면 보이거든요. 앉아있는 모습. 그러면 지나가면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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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나가면 눈 한번 이렇게 쓱 맞춰주거든요. 꾹! 꾹! 이렇게 해줘야 돼.
지금 지 밑으로 막내 열 명 있을걸? 맞죠?
음, 아니, 그렇지도 않아.
열 명 있잖아, 니 밑으로.
근데 이게 사실 제가 그런 생각 했거든요.
음.
아, 이게 너무 너무 친해져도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은 하긴 했었어요. 너무 허물 없으면 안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 들더라고.
아, 동생들이랑?
음. 그리고 그래서 저보다 나이대가 있는 막내 언니도 몇 분 들어왔었잖아요.
음.
난 그거 어려워.
그, 내가 방법을 가르쳐줄게요. 내가 이제 오케랑 많이 다니고 유자랑 많이 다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예전에 내가 이제 이런 실수를 한번 했기 때문에, 아, 두 번 실수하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나는 바로바로 시정시켜요.
전 별로 효과가 없나 봐요, 여러분들.
네가 너무 장난스럽게 하니까 그렇지.
아유,
네, 개다리 춤추고 막 그러고 다니니까 약간 언니로서 위험이 있어야죠.
요즘 안 해요, 언니.
나무랄 때 딱 나무라고.
제가 했나? 근데 저는요, 사실 저를 무서워하든 안 무서워하든 그건 상관은 없고, 음,
기분만 해줬으면 좋겠냐고요. 뭐 기분을 안 하면 기분을 안 한다고 이제 지적해야죠. 그 사람은 그, 그걸 모를걸요. 음, 만약에 이제 네가 이렇게 나한테 기어 올라와요.
아유, 또 그러신다.
내가 뭘 또 그랬는데? 너 혹시 너 내가 네 친구로 보이니? 이 미친년이 진짜.
맞아, 이런 게.
예, 내가 지금 너랑 이렇게 한다고 해서 너 친구로 보지만 만만한 사람 아니야. 이 족같은 년아. 나 오퍼스에서 사 년 버틴 년이야.
<laughs> 혈관 다 섰어. 이마에 혈관 다 섰어요.
<laughs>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맞아요.
음, 정색 빨 땐 빨아야죠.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제 성격이 어떤 성격이냐면은, 뭐 그런 일을 당해도, 아, 나만 넘어가면 되지. 약간 이런 케이스예요. 아, 그냥 나만 조용히 하고 있으면 되지. 물론 뭐 손님한테 이제 실수하고 대충대충 하는 거, 그런 거는 제가 또 뭐라고 해요.
음.
그거는 손님 앞에서 대충대충 일하고 있는 건 저는 못 보거든요. 그런 거는 하는 애인데 다른 거는 웬만하면 화 안 내요.
근데 니 혼자 버텨내기 힘들면 언니 도움 받는 것도 괜찮아요.
음.
언니가 지잡듯이 잡아줄게요.
아, 근데 또 그러고 싶지 않아요.
왜요?
그냥 뭐 언젠가 바뀌겠죠.
사람은 안 바뀌어요.
아유, 뭐.
날개를 다친 것 같더라고.
난 왜, 너가 왜 이런 고민하는지 알아요. 근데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왜요?
언니가 너, 너처럼 시행착오를 겪은 적이 있었어요. 보내는 게 익숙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내 밑에 있던, 오래 있던 아가씨가 어떤 이유에서 그만둘 때 내가 진짜 슬럼프가 올 정도로 힘들었었어요. 음, 뭐 자책하게 되고 막 그랬는데 결론은 그거예요. 중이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도 떠나는 거예요.
맞아.
어, 그렇듯이 인연이 끝난 거예요. 그냥 각자의 길을 가는 거고.
음, 맞아, 맞아.
음. 그렇게 한두 명씩 이제 보내다 보니까 예전엔 제 마인드 자체가 나는 우리끼리 정말 오래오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지금은 역시 물은 흘러야지 썩지 않는다라는 걸 깨우쳤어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보내는 게, 보내는 마음이 익숙해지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는 마음을 가지니까 한결 수월해요.
음, 맞아.
너도 네 밑에 동생들이 사실 급작스럽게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
그러다 보니까 너가 잘해주려고 하, 하다 보니까 그 친구가 선을 넘잖아.
음,
그러면은 네가 그거를 말하기는 또 뭐, 뭐 같아요. 솔직히 쪼잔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말을 안 하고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하잖아. 그럼 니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 친구는 다른 언니들한테 하는 행동은 또 틀릴 거예요. 초롱이한테 하는 행동은 틀릴걸요. 초롱이는 바로 찢어버리잖아요. 써니도 그렇고. 이 사람은 다 상대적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 때문에 네가 받는 스트레스는 그냥 네가 감당해야 돼요.
그럼, 그럼.
짖든지 참든지. 근데 한마디 내가 해줄 게 있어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은 뺄 수 없어. 언니 입장에서는 네가 박힌 돌이고 하니까 난 네 편을 들죠.
음,
나나 힘든 거 있으면 언니한테 말을 해.
생각 안 나가지고.
네가 만약에 그런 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직 생각을 한다면 나한테 말을 해야 돼요. 그런 건 있을 수가 없는 문제니까. 알겠죠? 음, 그게 딴 사람이 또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아, 뭐, 그렇죠. 맞아.
어, 그런 건 언니가 알아야 될, 어, 분명히 그거 있으니까 그러는 게 스트레스면 언니한테 말을 해요.
그것도 맞지. 맞아요, 맞아. 음,
음, 언니 바로 욕 따발총으로다가 바로 기강을 잡아주겠어.
있어요.
이마 씨 진짜
예,
잘해주니까 씨 끝까지 틀려. 내 X가 언제 하나 있다고 틀라 그래.